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슨 요일이지? 오늘 화요일이고 어제 동대문에 다녀왔어요. 다녀와가지고 원단은 뭐 새로운 원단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그냥 원래 자주 가던 원단집 가서 뭐 스와치를 봤는데 뭐 많이 나오진 않고 뭐, 뭐 한 두세 개 정도 원단이 나왔는데, 그리고 또 새롭게 가지고 온 원단도 있고, 그리고 여름용으로 만들 원단도 좀 가지고 왔어요. 음. 그리고 오늘 그리고 어제 막 원단 이런 거 구경하러 가고 그랬는데, 아, 어제는 조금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오고 좀 진도를 좀 빼놓으려고 했는데, 아, 요즘에 또 약간 뭔가, 아, 내가 이제 뭐 해야 되지? 라는 그런 또 생각에 좀 의욕이 좀 없었다, 없었달까? 어제는? 그래가지고 좀 어제는 일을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. 항상 이렇게 왔, 이렇게 미국에서 왔, 한국 왔다 와서 한 몇 주? 그리고 또 한국에서 미국 가는 그 몇 주? 그, 그 제 루틴을 찾는 게 조금 항상 좀 시간이 <laughs> 걸리는 것 같아요, 저는. 음, 뭔가 괜히 시차도 그렇고 뭔가 좀 그런데 제가 그래서 주말에 교보문고 거기를 갔는데 이 책을 발견을 했어요. 그시, 그릿이라는 책인데 목차를 읽었는데 이 목차를 읽자마자 그냥 저한테 너무 필요한 책인 것 같은 거예요. 지금 저한테. 요즘에 특히 더 많이 드는 생각이 내가 사업에 자격이 없나? 뭔가 사업에 특화되어 있는 뭔가 그런 사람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여기에는 뭔가 이런 재능 이런 것보다는 재능보다 더 중요한 거는 노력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요. 끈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목표 뭐 이런 지는가, 포기하지 않는가, 포기하지 않는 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, 뭔가 이런 목차를 보고서 완전 반해가지고 바로 샀거든요. 근데 어, 어제 오늘 조금 읽었는데 너무너무 좋은 책이어가지고 아직 다 읽진 않았지만 구독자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립니다.
삼촌, 안녕하세요.
시켜야 돼.
식사하셨어요?
어?
시원한 거 마시러 가요.
저 커피나 마시러 가요.
네. 잘 지내셨어요? 살 좀 빠지신 것 같아요, 삼촌.
좀 빠졌지.
그쵸? 무릎은 좀 어떠세요?
무릎도 늘 그렇고.
아이고.
응.
잘 지내셨어요?
그냥 그러니까.
육만 원 남은 돈이었으니까 그냥 저도 그냥 그렇게 하고.
응.
이거는 커피값.
어?
커피값.
커피 좀 내고 왔어. 이것만 받으래 그러더라고.
아, 그래? 아, 삼촌 이거는 사모님 거.
이거 뭐야?
생각나가지고 샀어요. 로션인데.
아, 이런 거 아니야. 이런 거.
아니, 아니, 맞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요일이고 오늘 공장에 가는 날입니다. 오늘은 공장에 가서 아이고야. 오늘 공장에 가서 할 게 조금 많은데 오늘 샘플 확인, 저번에 부탁드렸던 샘플 확인하고 이제 새로 그거 업그레이드 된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이제 바로 수량이랑 단가랑 한 번 더 확인한 다음에 바로 추가 제작 이번 주에 원단을 다 사가지고 공장 사장님께 보내드릴 거고요. 음, 음, 여러 가지 뭐 물어볼 것도 있고 어, 결제해야 될 것도 있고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아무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신랑이 고생해준 덕에 제가 차를 쓸 수가 있어요. 한번 또 차를 타고 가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음, 밥도 먹고 올 예정이에요. 가서 그 휴게소에 가가지고 밥 먹는 게 약간 저의 로망 중에 하나여가지고 항상 미국에 있을 때부터 휴게소 음식이 되게 궁금하고 항상 되게 막 떨리는 그런 것들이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로 오니까 너무 편했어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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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거기서 따오신 거예요? 그 상추도? 저번에 직접 따셨었는데? 맛있겠다.
응.
걔가 왔다고 지금?
응. 저 왔잖아.
뚱뚱하니 안 오고?
응.
아, 원래 오셔네.
어, 원래
그냥 얇은 거 하나만 덮어놓으면 돼.
정민아, 이거, 이거, 이거.
그것이
여기 충남 서산.
저기 하나 파란 색깔이 그거 된 것도 해가.
사장님, 요거 얘기해 볼까요? <laughs> 이거. 응.
응. 만들면 되지.
어, 요 사이즈인데 누비는 약간 요런 거 생각하고.
그 일종의 말하는 이 비닐이 요걸 씌워 놓은 거야.
아, 그걸 씌운 거예요?
어.
아. 그럼 요거 갖다 드리고 요거 안에 요런 게 있더라고요. 우리가 쓰는 그거 같아.
어, 그거 하면은 수정하려고 펀칭비 하면은 거의 가방값이 나오지.
그러게.
그러니까 대량 기획이라는 게 다 그래서 하는 거고. 근데 이런 거 비용이.
사장님 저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네. 네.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지금 공장 다 끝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오늘 점심도 얻어먹고 <laughs> 너무 맛있는 거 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하려고 했던 거 다 했고 오늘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좀 더 항상 사장님이 제 단가를 <laughs> 걱정해 주셔가지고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뭐 원단이나 부자재 조금 더 알아보고 보내드리도록, 보내드리면 됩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음 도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이렇게 공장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 제일 마음 편한 것 같아요. 뭔가 마음 편하고 뭔가 할 일 끝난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개운하고 그럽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무튼 오늘도 수고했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무튼 그럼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의정부, 서울.